건강한 잇몸으로
Hello.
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
Hello 슌쌤 수다방.
이게 바로 행복입니다.
그 수다방이지.
이가탄으로 맛있게
사람들 모이면 얘기를 하는데
이가탄으로 튼튼하게
네 가지 복합성분 이가탄.
내가 그동안에 할 말을 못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
아시죠? 이가탄.
한삼인을 먹는다는 건
톡 까놓고 톡이요. 그래서 할 얘기 있으면 다 해라.
농협이 직접 관리한 제대로 된 홍삼을 먹는다는 것.
인터뷰, 그래. 인터뷰를 누가 인터뷰를 한다 그래.
농협 홍삼 한삼인이다.
인터뷰 시즌이야. 그럼 방송 시대니까
한삼인. 평생 단 하나뿐입니다. 운동할 때도 일상생활에서도 매 순간 조금씩 닳고 있으니까.
우리가 뭐,
관절염 고렘 꽃을 위한 일상을 가볍게, 인생을 즐겁게.
이 생명 돌봄 케어서 도움 help 생명 free help 가지 all이야.
역시 프롬바이.
뭐 무슨 어느 쪽 프리랜서예요. 그래서 프리랜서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 다 하지.
이유는 몰라도 선택은 역시
동서남북 어디로 가나.
이런 탄력이 집에서도 가능하더라고.
내가 할 수 있는 거. 지금 내가 지금 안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
만져보는 순간 탱탱하게 차오르는 게 탄성이 터져나올걸?
우리 공부쌤이랑 공부라고
듀얼 레이어 기술로 탄탄해지는 피부.
나를 갈고 닦는 거야.
BPO 처리된 듀얼 소리. 소원 빌었어?
나를 갈고 닦고 쌤.
반응만?
너무 건조해가지고 막 얼굴 쩍쩍 갈라서 뭘 바르는 것도 귀찮고
그래야 우리가 잘 지키지. 그럼 바디프렌드 하나 더 생기게 해달라고 빌었어야지.
하여튼 한 끼 두 끼 먹는 것도 귀찮고 뭘 요리하는 거 이런 것도 그냥 될 수 있으면 간편하게 먹었으면 초간편 간단 요리를
바디프렌드. 아이 공부 왜 다들 홈런 홈런 할까요?
새로운 도가자엔 새로운 리더.
먹어봐야 살맛이고
온오프 디지털 도가의 때까지.
안 먹으면 기운이 없고 이것이 살아있는 것이 문제인데
그래서 홈런. 학교 공부, 아이 공부, 공부가 아이스크림 홈런.
다 꿈을 위해서 열심히 뛰었지. 근데 뭐 되는 일 없어요.
너구리는 왜 맛있지? 이런 면발은 너구리밖에 없으니까.
기도죠. 기도, 중보기도.
입안 가득 쫄깃 통통.
여러분을 위해서 무한 기도하는 거예요.
농심 너구리.
무한 감사. 무한 감사드립니다.
가족을 응원해보는 게 어떨까요?
한량없이 자비하신 무한 감사드립니다. 내가 이게 하루 찬양이 생명수가 생명샘이 우리 안에 찬양이 생명샘으로 흘러넘치고 말씀이 또 들어오시고
가정약품에서 검출될 수 있습니다. 다이소 공기청정기는 코로나19 위기를 감지하고 파괴하여 방사청을 저하시킵니다.
이러는데 은혜가 흘러넘치고 은혜의 강이 흘러넘치고 그게 찬양이라고 했어요.
제품을 만든 사이트에 구매하세요.
24시지 이제 눈 뜨면 바빠. 눈 뜨면 그냥 청소해야지, 빨래해야지, 먹어야지, 씻어야지, 발라야지. 이런 것만 해도 이제 하루가 모자라. 그러다가 조금 뭐 심심하다고 노래 연습해야지. 노래 연습하고 또 뭐 공부해야지. 이거 이제 핸드폰 이걸로 이제 다 이게 컴퓨터 아니야.
청정 샴푸 메디오. 첫째도 상쾌하고 둘째도 막내까지?
웬만한 거는.
첫째도 둘째도 막내도.
아빠도 메디오 청정 샴푸 메디오.
웬만한 거다.
청정 샴푸 메디오.
벌써 광고 떴네. <laughs> 신사와가지고. 하여튼 온 식구들이 온 가족들이 다 그냥 즐겁고 행복한 우리 가정이에요.
조 실장.
우리나라. 그래서 우리나라야. 우리는 우리나라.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고 뭘 자꾸 뭐 니 편 내 편 끼리끼리 우리끼리 뭘 그식 해서는데 그래도 타고 운명적인 공동체야. 근데 민족이 민족끼리 이건 지겹지도 않아.
어쨌든 이유가 뭐가 됐든 내 쪽에서 파혼하자 말한 거니까 이제는 보다
똑같은 민족끼리. 그것도 제일 작은 나라에서 양되는 세상 사람들이 다 웃기는 거야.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분들이 비웃으신다 그랬어.
목사님 갑자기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요? 잘못은 회장님이 하셨잖아요. 약혼녀인 저는 밀어놓고 박 선생 데리고 별장에 가셨잖아요. 거기서 애들도 있는데 박 선생이랑 밤을 보내놓고 아무 잘못도 없는 저한테 지금 파혼하자는 말씀이세요?
제가 아주 당당하게.
조 실장. 박 선생 내가 부른 거 아니고 세찬이 휴대폰 놓고 와서 세찬이가 박 선생 부른 거고 아이들이 별장 창고에서 불장난하다 불이 나서 박 선생이 아이들 구하다 다치는 바람에 같이 있게 된 거예요.
See you next time. 드라마를 좀 즐기겠어. 힐링, 우리 지금 힐링하러 간다. 힐링
그 말을 지금 믿으라고요?
힐링, 힐링, 웰빙, natural, relax,
그런 거짓말을 하지도 마세요.
조 실장이랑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조 실장이랑 파혼해야 하는 이유가 명백해지는 것 같아.
water. 천천히, 이제 더 천천히. 너무 막 어릴 때는 꿈이 빨리 할머니가 되는 건데 이제는 빨리 세월아 내월아.
회장님, 아, 그게 아니라 저 정말 회장님이랑 아이들이랑 별장에 가고
너만 가라.